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5위입니다. 일동후디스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는 소화가 잘 되고 부드러운 맛으로 영양 공급이 편리합니다. 다양한 영양소를 포함해 건강관리를 도와주며 운동 후에도 탁월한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추천합니다. 4위입니다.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는 균형 잡힌 7대 단백질로 소화가 잘 되고 우유와 잘 어울리며 맛이 부드럽습니다. 건강한 영양 보충을 원하신다면 적극 추천합니다. 3위입니다. 일동후디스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는 소화에 부담 없는 프리미엄 단백질로 맛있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건강관리에 최적입니다. 부모님과 함께 드세요. 2위입니다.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 드링크 믹스는 간편하게 단백질과 필수 영양소를 제공하는 제품으로 맛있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가족 모두가 건강하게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이에요. 1위입니다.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는 소화가 잘 되고 균형 잡힌 단백질 공급을 통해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. 부드럽고 고소한 맛 덕분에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. 운동 후 혹은 간편한 영양 보충에 추천드립니다.